봐주시고요. 아, 지금 중앙에 우리 기자님들께서 자리하고 계십니다. 중앙 쪽에서도 살짝 왼쪽. 정면. 자, 이번에 정말 냉혹한 악마로 변신을 했는데요. 지금 너무 사랑스러운 거 아닙니까? 악마 눈빛 한번 부탁드립니다. 바로 나오죠? 네, 빛나. 드릴까요? 네. <laughs> 아니, 연습해요, 집에서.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너무 오랜만에.
네, 설레어서.
마음껏 뽐내세요. 그리웠습니다. 네. 하트도, 악마 하트도 준비되어 있죠.
악마.
그렇죠. 네. 못하는 게 없어요. 아, 지금 김명지 연습하시고요. 네. 아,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네. 악마와 그리고 열혈 형사. 두 분은 이번에 치명과 러블리를 넘나드는 맵단 케미를 보여주실 텐데요. 좋습니다. 벌써 시작됐죠. 정면 악마 하트로 하나가 됐는데요. 자, 맵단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매운 포즈. 네, 매운 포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자, 그 상태로 시선 앞쪽. 조금만 더 가까이. 예, 프레임에 나올 수 있게. 자, 하나, 둘, 셋. 자, 그리고 이번에 러블리 케미 가볼게요. 네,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남은 한 손으로는 악마 하트를 한번. 네, 얼굴 안 가리게 살짝 내려서 좋습니다. 완벽합니다. 정면 봐주시죠. 사랑스러운 두 분. 맵단 케미를 제대로 보여줄 두 분입니다. 먼저, 예, 좋아요. 김인권 씨 포즈도 좀 동참해 주시겠어요? 네. 정면 봐주시고요. 좋은데요? 자, 내가 악마다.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과 포즈 좋아요. 갑니다. 실패. 자, 다시. 악마, 악마. 자, 악마 포즈 귀엽게 좋아요. 자, 세 분 이번에는 악마 하트 가볼게요. 자, 악마 3인방에 지금도 어딘가에서 극악무도한 일을 벌이고 있는 분들에게, 예, 한번 저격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조심해. 세 분 갑니다. 정면 봐주시고요. 우리가 간다. 악마 3인방. 하나, 둘, 셋. 완벽합니다. 멋지죠? 네 분. 네. 네 분 손인사 한번. 네. 그 손 하트로 바꿔볼까요? 네.
좋아요. 김인권 씨랑 재영 씨는 볼로 마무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자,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표정은, 네, 약간 카리스마 넘치게. 하나, 둘, 셋. 재영 씨, 이겨내요. <laughs> 좋습니다. 기자님들, 좋습니다. 정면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손을 좀 통일해 볼까요? 자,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우리? 자, 화이팅! 자, 그래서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요거 어때요? 우리 요거. 악마. 네. 감독님까지. 지옥에서 온 판사. 자, 마지막으로 제가 제목을 외치면 파이팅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 지옥에서 온 판사. 파이팅!
물불 안 가리고요. 위아래가 없는 <laughs> 굉장히 눈치 하나 보지 않고 할 말 다 내뱉는 정말 탄산음료처럼 톡 쏘는 캐릭터입니다. 이제 지옥에서 악마 유스티티아가 인간 강빛나의 몸으로 들어오면서 그 인간 강빛나를 대신해서 살아가게 되는데요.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어떻게 저 말을 저 피해자와 가족들 앞에서 저렇게 내뱉지라고 할 만큼의 굉장히 독설도 잘 날리는 자신의 성과를 위해서라면 피해자의 안부 따위는 중요하지 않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누군가가 봤을 때는 굉장히 냉정하고 정 없는 악마 같은 캐릭터입니다.
진짜 지옥에서 온 판사네.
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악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바라보는 시점이 좀 다른 것뿐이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악역은 정말 누군가를 정말 못되게 해하거나 어떤 정말 사회면에 있어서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거나 이런 부분이었다면 빛나라는 캐릭터는 악역이라기보다는 그냥 악마라는 그 설정 자체거든요. 우리가 생각하는 악마가 굉장히 장난기도 많고 사람을 홀리기도 하고 뭔가 이 상황 자체가 착하게 돌아가는 게 아니라 뭔가 그 상황 자체를 꼬아주는 그런 악동 같은 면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빛나가 뭔가 그런 악역이라기보다는 눈치 보지 않는 굉장히 사이다 같은 캐릭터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뭔가 남들이 봤을 때는 빛나가 30 중반에 판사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던 여자가 한순간의 사고로 사람이 180도가 변했는데 평소 같으면 선배에게 한마디도 못했을 사람이 갑자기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난 것처럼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뻔뻔하고 얼굴에 철판 깔고 그런 모습을 좀 보이려고 했어요. 누구의 눈치도 보지 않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건 다 해버리겠다 라는 그 뻔뻔함을 조금 이번 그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어떻게 하면 이게 또 시청자분들이 보셨을 때 악마지만 말 그대로 정말 악마지만 사랑스러워 보일 수 있을까에 대한 거를 고민을 많이 하면서 연기를 했던 것 같고요. 약간 어떻게 보면 좀 철부지 없어 보이기도 하고 그간 제가 연기했던 게 뭔가 굉장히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분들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힘들어도 슬퍼도 나는 다 이겨낼 수 있어. 꿋꿋해 였다면 아, 힘들면 힘들다고 얘기하면 되지. 그 뭘 눈치 보고 있어? 약간 그동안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박신혜 하면 뭐 가난하지 않은 박신혜 뭐 이렇게 막 그런 몇 가지 캐릭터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약간 깨부실 수 있었던 역할이지 않을까 싶어서 그 모든 걸 다 누리면서 좀 보여주고자 한 것도 없잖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대리만족?
그렇죠. 그동안은 제가 꾹꾹 참으면서 나 홀로 눈물을 흘렸다면 이번에는 상대방의 눈물을 아주 그냥 눈물이 마를 때까지 쏙 빼는 역할이다 보니까 근데 그게 뭔가 그 사람에게 나쁜 짓을 저질러서라기보다는 어떠한 일들로 통해서 좀 눈물을 흘리게 만든 캐릭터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쏙 빼는. 네. 좋습니다. 이번엔 뭐 tear stick을 발라야만 눈물이 나는 그런 인물이죠.
우선 대본을 읽었을 때 너무 재미있었어요. 읽는 순간순간 머릿속에 그 장면들이 막 영화처럼 꼭 이제 CG처럼 이렇게 펼쳐지더라고요. 굉장히 궁금했고, 그리고 저 또한 제가 연기 변신을 꼭 해야겠다라는 그런 생각보다는 책을 읽었을 때 너무 재미있겠다. 내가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할까? 라는 궁금증으로 어떻게 보면 저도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까지도 제가 해오면서 해왔던 캐릭터들이 연기하는 순간 모두 행복하고 즐거웠다면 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나는 또 얼마나 즐거운 경험을 할까, 색다른 경험을 할까에 대한 제 자신에 대한 좀 기대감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 또한 제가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그리고 다양한 성격들을 사람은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다양한 성격을 지니게 되잖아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서 나라는 사람에 대한 경험치가 쌓이게 되는데 그 경험치를 내가 과연 어떤 작품에서 어떻게 보여줄 수 있을까를 생각했을 때 빛나라는 캐릭터가 굉장히 다채롭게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지금까지 쌓아왔던 그 시간들을 이번 기회에 또 다르게 다채롭게 풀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요. 보시는 분들도 같이 그렇게 느끼신다면 너무 감사하고 좋을 것 같아요.
네.
빛나가 악마이다 보니까 인간의 감정을 잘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누군가가 힘들거나 누군가가 아파하는 거에서 공감을 잘 원래 못하는 캐릭터거든요. 그런데 이제 배우분들께서 너무 연기를, 저는 상대방의 그 연기를 보고 감정이 안 들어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상대 배우분들의 그 연기에 같이 몰입을 하다 보니까 울지 말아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이제 눈물이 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되려 조금 힘들지 않았나 싶어요.
그게 되려
평소에 저한테 울라고 하면 어떻게든 잘 울 텐데 울지 말라고 하니까 그것 또한 어렵더라고요.
그쵸.
공감이 안 가야 하는데 출연해주신 배우분들의 연기를 보다 보면 저도 모르게 이제 빠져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어렵지 않았나 연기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리액션도 제 연기에 포함인데 그 부분을 제가 감정을 눌러야만 했던 순간들이 많았어서 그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렵지 않았나 싶어요.
감정을 배제해야 되는데 자꾸 이입이 되니까 그게 힘들었죠.
네, 맞아요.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많이 부담이 되고요. 안 된다고 하면 거짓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8년 만에 SBS를 또 이제 복귀를 했는데 제가 그 데뷔작부터가 SBS거든요. 천국의 계단부터.
아, 맞아. 귀엽거나 미치거나도 거기죠.
네, 귀엽거나 미치거나도 SBS였고 제가 정말 이 SBS와 인연이 정말 많아요.
예.
미남이시네요도. 근데 저희가 작품 촬영하는 중간에 이제 드라마 그 대표님께서 저희 미남이시네요 연출을 하셨던 감독님으로 또 이제 감독님께서 또 대표님이 되셨거든요. 그래서 뭔가 그런 부분들이 또 계속 겹치다 보니까 부담이 되는 거는 사실이지만 전작의 좋은 기운을 이어받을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하지만 사람 일이라는 게 제 마음처럼 되는 것도 아니니까요. 저희 작품을 바라봐 주시는 다양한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 결과를 또 제가 어떻게 뭔가 만들어낸다기보다는 그 나오는 결과를 자연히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수식어에 대해서 한 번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다채로운 배우라는 수식어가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그동안 사실 아까 기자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당차고 그리고 꿋꿋한 캔디형의 그런 역할들을 많이 맡았다면 이번은 완전 변신이기 때문에
네. 네. 근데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이제 막 외로워도 슬퍼도 나는 울지 않아는 어떻게 보면 상속자들이 가장 컸고 그 뒤로는 그래 나는 힘들어 약간 이런 역할들을 많이 했는데 워낙 그 이미지가 강하다 보니까 그 이미지를 내가 생각하지 않아도 저를 바라봐 주시는 시선에서 기본적으로 그게 좀 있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그렇죠. 워낙 사랑을 받아서 있었죠.
그런데 이번에는 뭔가 다채롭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대면 제작 발표회 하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이긴 한데 내가 연기를 하면서 이렇게 내 에너지를 정말 표출하면서 즐겁게 촬영한 게 얼마만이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전작에서 그러지 못했다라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정말 재미를 느끼면서 제가 촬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게 잘 담겨서 많은 분들께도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고 오늘 이 자리도 귀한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께 즐거움과 그리고 희망과 감동을 드릴 수 있는 드라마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잘 부탁드립니다.
보시고 나면 상상하셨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놀라실 거고요. 그 박신혜 씨를 사랑하게 되실 겁니다. 네.